자연수 A고요. A가 사십이보다 작대야. 그냥 사십일까지 되는 거야. 그리고 에프엑스가 최고차의 개수가 마이너스 삼인 사 차 함수고요. 지엑스는 절대값 에프엑스 빼기 A. 십팔 번에서도 이거 되더니 또 십구 번 똑같은 걸 냈어. 와, 집요하셔 선생님께서. 음. 그리고 가하고 나 조건이 있는데 A 빼기 B 값을 한번 구해보래요. 이 문제는 푼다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찾는다? 아니면 찍는다? 우리가 특수한 상황을 고려해서 어차피 얘 만족하는 거 하나밖에 없을 거 아니야. 그렇잖아. 이거 문제 오류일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푼다가 아니라 찾는다. 아니면 더 좋은 표현은 찍는다? 다 맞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일단은 얘 그래프 그리기 위해서 한번 미분 쳐보자. 그럼 에프 프라임 엑스는 얘가 마이너스 열둘 엑스 세제곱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십이 엑스 제곱 되고 이십사 엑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십이 엑스로 묶어주면 여기가 x제곱 빼기 x 빼기 이죠. 그러면 그것까지 인수분해 할게. 그럼 x 빼기 이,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극값을 갖는 포인트가 마이너스 일하고 또 영하고 이 이렇게 있겠지, 그치? 그러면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한번 살짝 그려보자. 그려보면 얘가 이렇게 사 차 함수야. 최고차 함수인 요런 식으로 해줄 거야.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영, 여기가 이가 되고요. 값은 너희들이 구해봐. 이거 마일 집어넣으면 아까 계산했을 때 십오 나왔나? 십오. 계산할 수 있지? 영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면 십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집어넣으면 이게 사십이가 나왔어. 그래서 아마 문제의 조건에서 사십이보다 작다. 요 아래쪽에 A가 있다는 그런 뜻이야. 뭐 X축은 뭐 이쯤에 있겠지, 그치? 표시 안 할게요. 그러면 일단 특수한 상황부터 해보자. 특수한 상황부터. 쌤이 A가 한번 십부터 한번 해볼게. 십, 십. 얘가 십인 경우야. 그러면 요렇게 Y는 A가 있겠지, 그치? 그치? 얘가 십인 경우야. A가 십인 경우. 어. 그럴 때 전체 절대값이니까 이걸 접어 올린 거 아니야. Y는 십일 기준으로. 그러니까 얘가 접어 올리면 이렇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겠지? 이게 바로 절대값 에프엑스 빼기 십의 그래프가 되겠지, 그치? 맞아, 안 맞아? 그러면 미분 불가능한 포인트는 여기 한 개, 여기 두 개 있단 말이야. 그치? 거기까지 따라와. 그죠? 어. 그런데 얘랑 y는 b랑 b는 양수래. 교점의 개수가 네 개래요. 아, 교점 네 개 되는 게 어딨어? 한 이쯤에 있나? 이렇게?
요게 y는 b가 되겠지. 그치? 요 값은 a야. 그러면 얘를 또 y는 b를, b를 기준으로 또 접어 올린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원래 미분 불가능한 포인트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또 y는 b를 기준으로 또 접은 거 아니야. 그럼 미분 불가능한 데가 어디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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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니까 총 몇 개가 나와? 여섯 개가 나오겠지, 미분 불가능한 게. 그치? 그래서 얘는 탈락이야. 안타깝지만. 그쵸? 그러니까 a 값 십일 때는 탈락입니다. 그러면 또 이거 또 해보겠지. 이제 극대일 때 한번 해볼 거 아니야. 그치? 한번 해볼까? 극대일 때도. 자, 봐봐. 다시 한번 지우고 갈게. 음. 자, 극대일 때도 한번 해보자. 극대일 때도. 얘가 이렇게 그래프가 있고요. 얘가 마이너스 일 콤마 십오였어. 얘가 영 콤마 십이었고 얘가 이 콤마 사십이였어. 이번에는 a 값이 한번 십오라고 한번 해보자. 일단 특수한부터 해보자. 특수한부터. 자, 이렇게 a 값이 십오야. 그러면 얘를 기준으로 접어 올리면 이렇게 올라갈 거고, 그쵸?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돼서 이런 식으로 해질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미분 불가능한 포인트는 여기 두 개밖에 없겠지? 여기는 스무스 하잖아, 그치? 미분 가능하죠? 그런데 얘가 지금 교점이 네 개라 그랬어. 교점 네 개면은 대충 뭐 이렇게 y는 b가 있으면 교점 네 개가 될 수 있겠지, 그치? 맞아, 안 맞아? 응. 그지? 어. 요 간격은요, 다섯 칸이니까 얘가 다섯 칸 되고요. 얘는 무려 몇 칸이냐면 스물일곱 칸이야. 얘가 훨씬 위에 있어요. 음. 그럼 y는 b가 여기 있으면 교점이 일, 이, 삼, 사가 되는데, 봐봐. 또 전체절대값이잖아. 또 접어 올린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원래 미분 불가능한 포인트 한 군데, 두 군데야. 얘는 미분 가능해? 또 얘를 기준으로 접어 올렸기 때문에 y는 b를 기준으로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여전히 또 여섯 개라고, 그치? 그러니까 얘도 안 돼. 극대도 안 되고 극소도 안 돼. 너도 안 되고 너도 안 돼. 야, 이제 고민이야. 고민이라고. 그러면 그래프 한번 다시 그려볼게. 다시 그려볼게. 봐봐. 얘가 이렇게 있는데 봐봐라. 얘가 마일 콤마 십오, 얘가 영 콤마 얼마였어? 십이었고 얘가 이 콤마 사십인데 잡아라. 일단 이게 지금까지 미분 불가능 개수가 네 개, 네 개가 아니라 여섯 개씩 나왔단 말이야. 그치? 맞아, 맞아? 그러면 내 머릿속을 문득 스치고 지나가는 생각. 아, 얘를 접어 올렸을 때 이 봉우리랑 높이가 똑같다면, 그렇다면 여기서 또 스무스, 스무스 하잖아. 그러면 미분 불가능한 게 적게 생기기 때문에 아, 네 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안 드냐? 나만 드나? 아, 난 들, 들던데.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사십이 층, 얘 십 층이지. 둘이 더해봐 얼마야? 오십이 층인데 그걸 반띵 쳐봐. 이십육이지. 그래서 이십육에서 이렇게 접었을 때, 즉 A 값이 이십육이라 생각했을 때, 아니 다른 데서 접어버리면 이 봉우리 높이 달라져 버리면 이거 안 나온단 말이야. 생각해봐. 안 되는 거 계속 경험했잖아. 그치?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 접어 올렸을 때 두 개의 봉우리 높이를 같게 해서 스무스하게만 만들어 보자고. 그 정도 생각 할 수 있잖아. 아닌가? 넘어가자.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접어 올리면 이런 식으로 되겠지. 뭐 얘가 그래프가 이렇게 봉우리 높이 똑같아지고, 그쵸? 얘가 접어서 올라가겠지. 언제? A 값이 이십육일 때. 그죠? 여기까지 따라오시죠? 그러면 얘가 이십육만큼 밑으로 내린 거니까 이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십육이 되는 거고요. 얘는 이십육만큼 밑으로 내렸지? 그럼 얼마 되겠어 얘가? 마이너스 십육이 되겠지. 얘는 마이너스 십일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얘를 접어 올린 거니까 얘는 영 콤마 십육. 두 개의 봉우리 높이가 똑같다고. 얘는 뭐? 마일 콤마 십일이 되겠지. 여기까지 따라와? 왜 얘를 X축으로 생각하고 접은 거니까. 됐어요? 그러면 미분 불가능한 포인트가 여기 있고 여기 있단 말이야. 그지? 그리고 딱 봐도 교점 되겠는 게, 아, 여기 십육이 있구나. 아, 얘가 십육. 아, 이 값이 B가 된다면 또 접어 올리더라도 이 두 군데 포인트에서 스무스하니까 여기는 미분 가능, 미분 가능이죠. 아, 그러면 여기서 미분 불가능, 여기서 미분 불가능이니까 한 놈, 두 식이, 석산, 너구리 네 군데에서 미분 불가능하잖아. 그래서 얘가 답이야. 됐어요? 따라서 요게 A값 이십육이고요. B값 십육이니까 둘이 빼면 십이야. 아, 이 문제는 푼다가 아니라 찍는다, 찾는다야. 어.